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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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한 번, 한 번만, 한 번만. 아, 선생님,
무릎 펴세요, 무릎. 오른손 놓으시고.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경남에서 가장 말이 많은 남자, 경남의 수다맨, 경남의 too much talker, 우기우기 송도우기 왔다요. 근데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곳은요, 엄청납니다. 경남의 새로운 랜드마크가 될, 보이시죠? 뒤쪽에 요게 바로요 99타워입니다. 99타워, 99타워. 999m 돼야 좀 이게 손에 땀을 좀 질 정도가 되는 거지. 올라가면 또 굉장히 또 재밌는 즐길거리, 체험거리가 있다고 하는데 함께 가보시죠. 예. 자, 99타워로 그그그. 자, 여기 또 벌써부터 또 많은 분들이 와서 또 티켓팅하고 계시네요. 예. 아, 근데 여기서 뭐 어떤 거 즐길 수 있는 거예요? 짚트랙하고 제트보트랑 엣지워크. 아, 세 가지 체험 가능해요. 자, 이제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두근두근 떨리는 내 심장. 야, view 보이시죠, view? 이렇게 높은 곳에 살아본 적이 없어가지고. 오! 근데. 안녕하세요. 야, 이거 한번 보십시오. 난리 나다, 난리 났어, 이거. 야, 이거. 자, 이제 경치 봤으니까 이제 내려가시죠, 이제. <laughs> 와, 이거 왈로서 보니까 장난 아닌데, 이거 높이가 또. 창문이 있는 곳에서 이렇게 활동을 해야 되는데, 이 밖을 나간다는 거잖아요, 지금. 와. 와우.
난간 따라 천천히 구경하시면서 이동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난간 따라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선생님, 아니에요.
자, 전혀 이상 없습니다.
선생님, 아니, 그거.
자, 경치 좋습니다. 왼손 잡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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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한 번만.
자, 앉으세요. 뒤로 앉으세요. 앉으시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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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아, 선생님, 무릎 어떻게 펴요?
무릎 펴세요, 무릎 펴세요. 무릎 펴세요. 무릎 펴세요. 일어서세요, 무릎.
아,
자, 밑에 안 보시고. 밑에도 안 보시고.
싫어요, 싫어요.
좌측, 좌측, 우측. 밑에 보시고. 밑에 보셔야지.
됐죠, 선생님.
자, 오른손, 왼손 잡고, 오른손 잡고. 당깁니다.
감사합니다.
자, 잘했습니다.
네, 밀지 마세요. 제가 알아서 합니다. 선생님, 선생님.
와, 땅에 진짜 뽀뽀하고 싶은 느낌이다. 아, 구름 위를 걷는 느낌이 알죠, 여러분? 하늘을 걷는다는 기분이 궁금하신 분들은 진짜 그 기분이 뭔지 확실하게 느낄 수 있어요. 경치도 보면서. 대신에 심장이 좀 강해야 돼요. 허리가 좀 튼튼해야 되고. 엣지워크, 엣지는 없었지만 <laughs> 즐겨보니까 기분 왔다요. 아, 또 왜 무섭지 갑자기? 애기들도 탄다는데 뭐 재밌겠지.
자, 출발하겠습니다.
오! 야! 아, 재밌다! 이건 좀 재밌네. 확실히 재밌네, 이거는. 우후! Let's go! 우! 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위에서 밑으로 싹 내려갈 때 그 기분 좀 짜릿함 아시죠? 제 표정에서부터 달라지지 않습니까? 진심으로 활짝 웃고 있거든요. 요거는 진짜 강추하겠습니다. 강추! 제트포트! 제트포트 타고 제트기의 속도를 느끼면서 99타워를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와, 재밌겠다. 오호! 언니 달려! 우! 와! 와! Yeah, baby, come on! 오! 와, 스윗 배 뒤집히는 거 아닙니까? 속도가 디스코 팡팡이랑 이 바나나 보트를 딱 섞어놓은, 와, 이 환상적인 재미입니다. 99타워로 오셔야죠. 구구구. 근데 혹시 만약에 제가 체험하다가 다치거나 이러면 뭐 산재 보험에서죠. 예. 생명에 약간 좀 뭐 그런 뭐 일이 있어서 어쨌든 좀 가입, 아니, 깜짝이야. 아, 택배요. 예. 아니, 집 앞에 놔주세요.